루시 부조화.
아이고.
아이고.
디바 부조화야. 디바 부조화.
막 빠지고.
가자. 가자. 힐 밴 가자, 가자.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가자.
야, 근데 아니야. 우리 라인 힐 밴이야.
나 힐 밴, 나 힐 밴, 나 heal ban, heal ban.
우리 라인 힐 밴이야. 라인 부조화.
디바필. 라인 컷.
오!
와, 돌진하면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할만해.
아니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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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저 자리야, 자리야 잡아줘.
천천히 해봐야지.
어,
루시 부조화. 루시 부조화. 이거 할만해.
아, 간다.
거기 안 와간다, 자리야.
나 자리 켰 좀, 자리 켰 좀.
힐 밴. 오.
아, 다 필인데, 얘들?
자리야, 뭐야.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부조화해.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오케이, good.
라인 부조화.
얘 송하나야.
자탄 있겠니?
어, 야, 왼쪽에 자리야, 왼쪽에 라인.
아, 아.
주방 있어요.
아야, 아파라. 힐 밴 빼고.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아유, 미안.
루시 나왜 죽어? 나 힐 밴.
라인 포커싱.
아, 주방.
라인 필.
이게 낙서가 아니라.
자리야도 필인데?
어? 아!
어, 아, 아.
아, 슈쟁이야.
어, 아, 아, 아.
뭐 어떻게 이게 맞냐? 아.
운이 없었다 생각해라.
아, 백폭.
이게 맞다.
방벽.
아.
뭐냐, 이 루시오는.
내가 자는데. 어, 씨야.
아, 방패 없슈. 여러분.
자리야 부조화.
뺐다, 뺐다, 뺐다.
힐 밴 빼고.
자리야 부조화. 디바 부조화.
얘네 겁나 들어.
아, 이게 안 먹어져, 씨. 근데.
아이고.
아, 이게 다
우리 자리에 낙사야, 포가.
자리야 개피야. 자리야 개피야.
아, 죽었다. 걔는 왜 죽냐?
빼야지, 뭐.
시시야, 자리야 잔다.
다리가 좀
자리야 잔다.
어디, 어디, 어디.
앞에 잔다.
아, 깨우지 말지.
예! 어, 뭐야? 너 방금 뭐였냐? 저 왜 살아?
자폭 할게요. 아, 씨, 나 잔다.
어, 우리 아타케요. 야, 니 피 없다고, 그거.
나이스, 야, 야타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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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부터 봐야지. 뭐야?
야, 잠깐. 자리야, 자리야. 디바, 디바, 디바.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야,
루시우 낙사, 루시우 낙사.
나이스. 나이스. 아, 죽었다. 나이스.
돌진. 없네. 머스.
아무도 없어.
1배.
약간 빠졌어.
디바 부조화야.
나노 가능? 이게 다 이게 왜 맞대결 안 될까?
루시 부조화, 루시, 아우, 까비. 자리야 부조화.
어, 자리 필.
아, 여기 왼쪽에 디바 혼자.
드라파.
자리야가 정신 못 차려. 어, 자리야 필.
자리야
라인 필.
라인 개피.
아, 이쪽 가자.
아임필.
자리야 가자, 자리야.
야, 이게
야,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레이야. 아, 초월, 초월, 초월.
이거 안 먹어서?
한 초월 해줘.
라인 잘.
야야, 뒤에, 뒤에 야타, 뒤에 야타.
거점, 거점. 나이스. 루시우 또 왔다.
디바 개피야.
나나나나나나.
이거 팡. 루시우, 루시우.
나나나.
나이스.
에이스.
그리고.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자탄 못 먹겠다. 화강이나 먹어야겠다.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내가 모아 쏘기 한 번만 할게. 루시우 앞으로만. 나 한 번만 모아 쏘고 갈게.
매트리스 켜줄게, 걱정하지 마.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응, 다 필요 없어.
먹었어, 수면.
쟤네 다 매트리스다. 디바 부좋아. 라인 방벽 녹여줄게. 오, 쉣.
무서워라, 나한테 따라.
라인 보석, 라인, 그렇지.
아임필.
디바 부좋아.
찍을까?
야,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봐야지. 그 디바 깰 수 있나? 아, 못 깨겠구나. 아깝다.
아, 뭐, 오, 오.
어씨, 왜 안
와, 아파.
오, 야, 호. 오,
오,
상대라인?
깜짝이야.
나이스.
야.
나이스. 라인 부좋아.
조심.
야.
와, 야, 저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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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시골쟁이.
뭐야, 우리 아까 왜 터졌어?
좀 뺨.
머리, 머리.
아, 나! 나 이거 아니야.
아, 야, 겁나 아파, 진짜.
야, 이거.
아, 미안하다. 아, 이거 내절인데. 조금만 버틸 수 있나?
아니, 준호가 겁나 얘 자탄 있다.
아,
야,
와, 이거 야타도 누웠으면은 매드무비인데, 개코.
아, 맞다.
<laughs>
까비.
아이고. 빼, 빼.
매드무비 각이었는데.
할만한가? 빼, 빼, 빼.
<laughs> 아이, 뭐야.
망치 뺀.
야, 쟤네 라인 썼다, 라인 썼다, 라인 썼다.
오케이, 굿.
가자, 가자. 오.
야, 우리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확인, 확인.
힐 밴 둘, 힐 밴 둘.
가자, 가자, 아파, 가자.
라인 부좋아.
주변 빼고.
야, 얘네 문 안 열렸거든? 주방, 주방, 주방 빠졌다.
다 왔지, 우리?
디바 부좋아한데.
어, 예.
라인 포커싱.
나이스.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누웠어.
야, 디바. 아, 저 뭐야. 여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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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반, 자리야 반.
자리야.
너무 나간 거 아닌가?
어, 아.
힐 밴. 보라색.
어.
망쿠.
아, 금세 궁온이다.
힐 빼고.
아, 미안, 내가.
아, 미안, 깨웠다.
빼봐, 좀만.
괜찮, 괜찮, 괜찮.
우리 라인 디바 케어 좀.
안타, 안타, 안타.
금방 가능?
야, 저 왼쪽 뒤. 야, 이거 케어 되냐?
야, 확 먹어야 돼, 확 먹어야 돼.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아, 나이스 초월.
가자, 가자.
쟤 자탄 쓸라 한다.
아니야, 자탄 없을걸? 벌써 쳤으면.
아니야, 자탄 썼어 아까.
껐나?
너 먹었잖아.
제발.
야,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아, 아깝다, 자리야. 낙사했는데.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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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오씨.
라인 보세요, 라인.
어디
아이고.
아, 루시오 피해인데. 우리 옆에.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야.
잘할까, 잘할까, 잘할까.
야타까지 가능? 야타 가능?
아니, 커.
야타 컷.
될것 같다. 더 안 가면 안 돼.
왜 라인 없어요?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아나 보자.
아, 멈췄는데. 아, 이거.
걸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잡았, 잡았.
가는 중.
나 또 궁 탔어.
아, 아, 손실이야.
이거 자탄 있어, 조심.
내가 먼저 쓸게.
주방 있어요.
컨트롤. 컨트롤.
1벤. 그래 빼고.
라인 보자.
아, 맞지.
아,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이거 뭐 먹는데? 이거 그냥 뺄까?
다리야 봐, 다리야 보자.
깜짝이야.
아, 초월.
뭐야. 빠질 수 있으면 빼자.
아유, 까비.
나이스, 나이스.
어.
할만하다, 할만하다.
할만.
라인 개피.
하네. 아싸!
아, 이걸?
라인 가는 중.
아, 이거 안 되나?
야, 야타 보자. 야타 개피.
아,
아, 안 되겠다. 할만하네. 아, 안 되겠다. 이거 그냥 앞에서 버티기만 해볼게. 비벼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뭐야, 가는데?
아니, 뺀다.
야, 디바 개피야. 아, 디바 펑 까비.
어디가?
뭐야? 오유, 씨, 와, 온다, 온다. 야, 다시 온다. 오씨.
매트리스 쿨.
오, 뭐 깜짝 놀랐네. 헬렌 빠짐.
낙사 조심해.
피냐? 어, 루시 피해. 루시아 도망갔다? 어, 라인 케어.
아, 야, 이거 화물 쳐.
아, 나 씨.
물 많이 넣었어.
야, 나 방금 건 맞돌 쳤잖아.
나이스.
나이스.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1변에 라인, 라인.
나이스.
나이스 나인 낙사.
아이.
아,
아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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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컷. 할만해, 할만해.
네. 어, 루시오 뭔데?
아, 뻔하죠.
얘네 왼쪽으로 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시간 없어.
그런 거 같아, 그럴 거 같아. 어, 왼쪽이야, 왼쪽.
이거 자탄 무조건 있으면 조심.
우리 먼저 가면 좋은데.
이렇게 비비러 왔다.
야, 2층. 라인 부조화야. 아, 쟤 루시 부조화인데, 까비.
야, 야, 2층에서 모아쓰기 한다, 야타야. 안 하네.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우와, 뭐야, 얘네.
아이고.
얘네 뭐야.
루시오 컷.
뭐야, 뭐야. 아니, 비트 받았네, 아나. 아우, 어쩐지.
어.
자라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야, 우리 라인하고 루시우, 루시우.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최고의 플레이.
어, 나이스, 루시우.
이어.
어, 나이스. 오.